달콤한 말씀을 찾아온 꿀벌이들아 안녕! 큐티하니의 큐티예요. 벌써 금요일이 되어서 이번 주도 큐티하니와 함께 큐티할 수 있는 날도 하루밖에 안 남았네요. 하나님을 정말 많이 사랑해서 날마다 큐티를 하는 우리 꿀벌 친구들이라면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는 일주일을 보냈을 것 같은데요. 우리 꿀벌이들의 친구가 혹시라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지 어떻게 알아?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 친구들은 뭐라고 대답할 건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달콤한 말씀 속으로 고고고!
큐티 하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세요. 오늘 말씀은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절과 십육 절이에요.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모세가 요셉에 대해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가장 좋은 열매로 그의 땅에 복을 주소서. 위에서는 하늘의 이슬을 내리시고 아래에서는 샘물이 솟아나게 하소서. 온 땅이 좋은 열매를 내고 불타는 떨기나무 안에 계셨던 여호와의 은혜로 이 복이 요셉의 머리 위에 내리기를 원합니다. 형제들의 지도자인 그의 이마 위에 이 복이 내리기를 원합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있어요. 차례대로 축복을 하다 보니 요셉 지파에게 축복할 차례가 되었어요. 모세는 요셉에게 먼저 이렇게 축복했어요. 여호와여, 가장 좋은 열매로 요셉의 땅에 복을 주소서. 위에서는 하늘의 이슬을 내리시고 아래에서는 샘물이 솟아나게 하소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좋은 땅을 주시기를 기도했어요. 좋은 땅에서 사람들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농사나 일을 해서 땅의 열매를 얻을 수 있겠죠. 그러려면 물이 많이 필요하게 돼요. 그래서 모세는 요셉 지파가 좋은 땅과 그 땅에서 열매를 얻을 수 있도록 물이 솟아나기를 기도해줘요. 그리고 모세는 또 이렇게 축복했어요. 불타는 떨기나무 안에 계셨던 여호와의 은혜로 이 복이 요셉의 머리 위에 있기를 원하노라. 모세는 왜 이런 축복을 요셉 지파 사람들에게 했을까요? 더 많은 열매와 좋은 사람들이 군사들을 이야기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모세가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본 것은 바로 불에 타고 있던 떨기나무였어요. 불에 타고 있었지만 재로 변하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며 모세는 신기해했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죠.
모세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축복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바로 하나님의 항상 함께 해주신다는 것이었어요. 그 사실을 요셉 지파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모세는 자신이 하나님과 처음 만났던 일을 이야기하며 축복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가장 큰 축복은 무언가 좋은 것을 얻는 것이 아닌 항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꿀벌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밥을 먹을 때에도, 학교에서도 공부를 할 때도, 잠을 잘 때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오늘 하루 항상 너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리며 그것에 감사하고 친구들에게 자랑하는 우리 꿀벌이들이 되기를 바래요. 알겠죠? 내일 그리고 주일에는 스스로 큐티 잘하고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반가운 모습으로 다시 또 만나요. 안녕!